네, 안녕하세요. 바코입니다. 네, 오늘은 그 설날이기 때문에 한복으로 옷을 맞췄고요.
뭐,
네, 일단
어디,
항상 바코들을 뒤에. 자, 안녕하세요. 바코이고요. 자, 일단 룰을 읽어보죠. 자, 발판 2개를 구하라. 점토 20개에 발판 1개. 점토 20개에 발판 1개.
어?
점토 20개에 발판 1개. 그러면은 각자 20개씩. 나가고 싶으면 점토 40개를 모으자. 아, 20개, 20개, 40개? 아무것도 없어.
아이.
모음 상자, 점토 모음. 아, 여기다가 모으는 거나 봐. 나가고 싶으면 발판 2개를 구하래요.
아? 그게,
자, 일단 울타리, 점프맵, 미로찾기, 위험한 철장이 있어요. 어디 갈래?
미로찾기요.
엄청 어려울 텐데.
그러면 안 가요.
어디 갈래? 빨리 결정해야 돼.
점프만 쉽고, 울타리 한번 가볼래요.
울타리 호박 써야 돼.
됐어. 그럼 미로 할게요, 그럼. 아, 위험한 철판 할게요.
미로 엄청 어려워.
위험한 철판.
호박을 쓰고 가기. 네, 무조건 룰에 따라야 되고요.
좀,
아, 이래서 안 보이니까. 어! 안 돼! 제발! 죄송해요.
뭐지?
점토를 구하지 못했어요. 한 번 들어오면 나갈 수 없어요.
네.
저 때리지 마시고요. 이거 써야 돼요.
알아요, 호박. 아, 이게 설치해야 돼요?
아니, 왜 5개를 들고 가요?
한 개 들고 가요?
네, 나처럼 이렇게 호박 쓰라고 한 개 들고 가서.
아.
이렇게 호박 쓰고 울타리를 건너면,
<laughs> 안녕. 와, 호박이 너무 어려워요.
오! 자, 일단 다 왔으니까 호박 벗고요.
안 돼!
아, 그니까 님은 딴 거 하라고. 호박 벗어 이제. 보상 점토 3개. 룰대로 딱 3개만 가져가겠습니다.
바로 할래요? 그냥 미로 할래요, 저.
미로 겁나 어려워요.
됐어요, 저.
아, 철장, 위험한 철장 하라고.
알았어요.
자, 일단 점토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이렇게 점프맵.
근데 만날 수 있어요? 못 따라가기.
나는 점프맵을 잘하니까 점프맵 해야지.
이거 통과하면 끝나는 거죠?
찌어!
끝났어요.
앙.
보상 2.
2개만 가져가야 돼요, 그러면. 보상 4개.
보상 4개요?
아니요?
2개?
제가 2개, 아, 제가 4개고요. 모구님은 2개.
나 진짜 성공했는데, 다.
그냥 옆으로 가시오.
여기다 모아놔야 돼요, 점토. 여기 상자.
네.
여기 엄청 큰 상자 2개 있는 거.
안 열어줘!
네?
끝났다. 여기 있다.
미로 찾기.
그냥 앞으로 가세요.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버그 보여드릴까요?
우와, 왔어요, 저가!
짜장, 짜장, 짜장.
나나나나.
양.
죄송해요, 저 잠깐 퇴장을
아! 떨어졌. 보상 4개.
없으신 거 아니에요?
설마. 보상 4개를 가지고 갑시다.
좀 렉이 걸릴 거예요.
아, 왜?
됐다. 오, 나 점토!
그냥 앞으로 가세요.
있어요, 점토.
네, 거기다가 넣어놔야 돼요.
예. 저 이제 또 철판해도 돼요.
오, 벌써 13개. 7개만 더 모으면 일단 발판 1개.
또 철판해도 돼요? 위험한 철장?
당연하죠. 당연하죠. 똑같은 거 계속해도 돼.
재밌다.
컨텐츠가 재밌는 컨텐츠네.
응, 맞아.
미로찾기 내가 아까 전에 사기 까서 다시 한번 해보려고. 아닌데?
아, 위험해.
아쌍, 보상 4개. 아, 어려운 걸 하면 보상이 더 많아지나 봐. 깼어요?
네. 쉽게 깨져.
저기요, 여기에요. 해, 절대 나오지 못하게 때려야겠어.
아, 하지 말라고요. 아, 진짜 너무하네.
그냥 앞으로 가시오.
그냥 들어가시오. 저 2개 얻었어요.
아니, 이거 문 닫고 다녀야지. 나도 한번 해볼까? 아, 위험한 철장 이거 엄청 쉬운데? 보상 2개. 그래서 2개구만, 이거. 아, 이거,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이렇게 걸어갔는데 시간을 다 쓰니까, 기차로 했었으면 좋겠다. 꼴락 2개는 뭐 내가 안 죽으니까 뭐. 바로. 가끔씩 저런 소리 나고요. 또! 오!
아, 퇴장했어.
보상 4개.
이거 왜 그래요, 가끔씩?
몰라요? 렉 걸리나
여기 좀 걸릴 거예요.
봐. 아!
재밌네.
호박. 호박 다시 한 가자. 아, 이거 여기서 죽으면 6개 다 없어지는 건데?
아, 맞다. 상자 열 때마다 렉이 걸려요.
엥? 난 여기서 죽으면 끝난다. 어! 어! 내 점토! 죄송해요. 어쩔 수 없었어요. 점토가 다 사라졌어요. 죄송해요.
다시 얻으면 돼요. 내 점토 6개. 안 돼. 이거 보상해줘요.
보상해줄게요.
앙.
점프맵이 어떠지? 나 좀 다른 걸 해보려고요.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옵니다.
그럼 안 그냥 할래.
위험한 철장. 문 닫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문을 닫고 다녔는데?
아, 세. 보상 2개. 그냥 점프맵만 나 계속 할까? 나 아까 그 호박, 그 울타리 안 할 거야, 나 이제. 울타리 안 할 거야. 너무 어려워.
<laughs> 웃기다.
호박 쓰고 가니까 안 보여. 게다가 무슨 점프맵이야. 이거 울타리 안 해, 나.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문 좀 닫고 다니시죠?
오! 저 문 닫고 다녔는데?
그래요?
한복 스킨. 한복 스킨.
한복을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아, 진짜 모고 씻고 만드는데, 와. 엄청 어려워. 우리가 직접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바코님이 만들어서 저한테 주셨습니다.
아, 진짜 모고씨.
저는 만들기가 좀
아니, 왜 계속 떠나요?
상자를 열 때마다 떠난다니까요?
그럼 나갔다 들어와서 상자 열면 괜찮아요?
네. 꽤 이상하죠?
앙!
렉이 걸릴 거예요.
이미 걸렸어요. 여기당! 여기당! 문 열어줘! 여기당! 문 열어줘!
이게 재밌네요.
이거. 이 한복. 이 한복을 만드는데, 와, 진짜.
<laughs> 힘들겠죠?
진짜 완전 끝나는 줄 알아요. 이 한복.
아, 아파요.
어차피 방송 한 번 할 건데 뭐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아, 그건 정성스럽게 만들지 않았어요.
에이씨, 또 저런다.
네.
맨날 잘난 체. 근데 내가 위험한 철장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어.
벌써 27개예요.
오! 오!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점토 나한테 10개가 있다고. 죽으면 끝나. 여기서.
저랑 같이 가요.
싫어요. 빨리 모아야 돼요. 나 먼저 탈출할 거야. 배신해야지.
배신해야지.
됐어, 난 용감한 상태.
일단 몇 개인지 한번 볼까? <gasps> 이거! 점토 하나만! 점토 하나만!
알았어, 알았어. 구해올게.
모시, 빨리, 빨리, 빨리. 아이씨, 더럽게 못해. 내가 간다, 내가 가.
<laughs> 내가 갈 거야.
안 돼, 마지막 점토는 내 거야. 아싸, 이제 게임 끝. 이제 점토를 열면 안 됩니다.
알았다고요. 왜 날 죽일래? 죽어야지.
응? 어째 나가지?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죽어요.
마지막 점토는 내가 얻을 테니까.
배신.
배신하면 안 돼요. 마지막 점토다.
빨리 가세요, 빨리.
양! 마지막 점토! 내 거당. <laughs> 한 개 가죠. 발판 2개를 구하라.
왜요?
40개. 40개 구했어. 점토 20개, 발판 1개. 그럼 일단 40개, 2개. 자, 발판 2개를 얻었고요.
다시 누르게.
드디어 나가는 건가? 하지만 난 딩키를 할 수밖에. 앙! 나왔어, 이 아줌마.
<laughs>
앙! 저리가, 아줌마. 잠깐만. 표지판 있지 않았어?
바코네 집!
잠깐만요. 드디어 탈출. 각자 집으로 가보자. 역시 내 얼굴이야. 역시 내 바코네 집.
역시 나야.
내 얼굴 부실 거야.
어떡해, 깜깜해. 너무 깜깜해요.
드디어 내 집이다. 드디어 내 집. 그럼 각자 집에서 자죠, 일단.
안 보이는데 어떻게 자지?
그렇다면 안 돼. 자, 일단 옷을 입어드리겠습니다.